안녕하세요. 올리브최입니다. 오늘 함께 그려볼 그림이에요. 어렵지 않으니까 재미있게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캔버스는 기본 사각형 캔버스를 켜주시고요. 컬러는 이 정도 블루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캔버스 안에다 채워줄게요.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주시고요. 브러쉬는 서예에서 monoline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컬러를 바꿔볼게요. 컬러는 이 정도 핑크를 선택해주세요. 그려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 쪽으로 살짝 사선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또 직선으로 이렇게 선을 그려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연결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채워줄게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가이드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기울기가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여기 스패너 동작 툴을 선택해 주시고요. 텍스트 추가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컬러를 한번 바꿔줄게요. 컬러는 이쪽 화이트가 많이 있는 핑크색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키보드 화살표로 따닥 눌러주시면 대문자로만 쓰실 수 있어요. 아이스크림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글씨 있는 데를 터치를 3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AA를 누르셔서 크기를 조금 키워줄게요. 이렇게 키워주시면 돼요. 다음 여기 썸네일을 터치해서 raster화를 시켜주시면 이제 이미지화가 된 거예요. 화살표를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동할게요. 그 다음에 왜곡을 눌러주신 다음에 키워서 해볼게요. M을 여기다가 갖다 대주세요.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우리 가이드라인 한 거에 맞춰주시면 되고요. 또 여기도 I도 여기다가 맞춰줄게요. 이렇게 키워서 딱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가이드라인은 지워줄게요. 그리고 여기 아이스크림을 한 번 더 복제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래 걸 선택해 주시고요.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컬러는 화이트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여기를 두 번 터치해 주시면 완벽한 화이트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아래에 있던 글씨가 이렇게 화이트로 변했어요. 그럼 이 두 레이어는 병합해 줄게요. 하나의 레이어로 만들어 준 거예요. 그리고 화살표를 눌러서 균등을 선택해 주시고요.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옆으로 살짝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 미세하게 조절하시려면 화면을 터치해 주시면 더 정교하게 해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브러쉬는 모노라인이고요. 브러쉬 크기를 줄여서 이렇게 글씨를 다듬어 주겠습니다. 이런 부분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서 예쁘지 않은 곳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씨 있는 부분도 연결해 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그 다음에 새 레이어는 배경 레이어 위에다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컬러는 아까 여기 글씨 썼던 핑크보다 살짝 더 채도를 높여주시고요. 이 정도 공간을 남겨주시고 이렇게 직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메꿔주셔서 컬러를 넣어줄게요. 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주시고요. 이번에는 컬러를 사선으로 조금 어둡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러쉬 크기를 제일 줄인 다음에요. 레이어 확인해 주시고요. 그려볼게요. 이쪽에서 그려야지 잘 보이겠죠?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도 여기 벽을 따라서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안 예쁜 부분 지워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줄여서 또 여기도 직선으로 이렇게 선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컬러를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좀 영역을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컬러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컬러는 이 정도 하늘색 선택해 주세요. 여기다가 창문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직선을 그려주시고 위에 기울기랑 비슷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컬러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컬러는 두 번 터치해서 화이트를 선택해 주시고요. 브러쉬는 페인팅에서 납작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커스텀한 거 아니고 원래의 납작 브러쉬예요. 이 브러쉬가 필압에 따라서 이렇게 컬러를 진하고 약하게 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애플 펜슬이 아니신 분들은 여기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힘을 빼서 사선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겹쳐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도 브러쉬를 좀 줄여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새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여기 핑크 선택해 주시고요. 브러쉬는 서예에서 monoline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러쉬를 좀 키울게요. 크기를 확인하신 다음에 레이어 확인하시고 창틀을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창틀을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또 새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정도 그린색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브러쉬는 유기물에서 페이퍼 데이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려볼게요. 이렇게 건물에도 연결이 되도록 그려주셔야 더 이뻐요. 아랫부분 해주시고 이렇게 그려주셨으면 살짝 더 밝게 해주셔서요. 여기다가 조금 더 디테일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어두운 색으로 선택하셔서 이 위를 조금 덮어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이제 구름을 그려볼 건데요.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컬러는 화이트, 그리고 브러쉬는 서예에서 monoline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구름 그리는 방법이 좀 달라요. 이렇게 직선을 그어주시고요. 우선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또 그려줄게요. 그리고 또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으셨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그려주셨으면 지우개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material에서 노이즈 브러쉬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이렇게 손에 힘을 빼고 이 라인을 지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워주시고 하단만 힘을 많이 줘서 자연스럽게 경계를 없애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오늘은 이런 구름을 그릴 거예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얘를 하나 더 복제해 줄게요. 그리고 화살표를 눌러서 수평 뒤집기를 선택해 주세요. 이동, 여기다가 자리를 잡아주시고 균등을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크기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해줄게요. 처음 그렸던 구름도 좀 위치를 잡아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이제 그림자를 주겠습니다. 어디로 가시면 되냐면요. 아이스크림 화이트 부분으로 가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브러쉬는 에어브러쉬에서 소프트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크기를 줄여주시고요. 컬러는 아까 여기서 회색기가 있는 핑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한 이 정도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림자를 줘볼게요. 에어브러쉬로 이렇게 쓱쓱쓱쓱 손에 힘을 빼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도 이렇게 그림자를 주시면 돼요. 여기다 C도 이렇게 그림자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그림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그리고 A 부분도 이렇게 그림자를 주시고요. M 부분도 이렇게 그림자를 주시면 돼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해주시면 그림자는 됐어요. 그리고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핑크 벽으로 가주세요. 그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주세요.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그리고 N을 눌러서 블렌딩 모드를 곱하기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에어브러쉬에서 소프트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컬러는 방금 했던 거랑 같아요. 브러쉬 크기를 키워서 그리고 이렇게 그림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M을 눌러서 불투명도를 살짝 조절해 줄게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짠! 완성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